엠페이스 시술은 어떤 원리로 얼굴이 리프팅 되는 건가요?
엠페이스 시술은 크게 두 가지가 한꺼번에 일어나는 시술입니다. 하나는 고주파를 이용해서 진피층을 꾸준하게 한 20분 정도 자극을 해서 콜라겐하고 탄력을 주는 elastic fiber 같은 것들을 만들어내서 피부에 진피층에 탄력을 주는 시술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엠페이스의 가장 핵심적인 시술인데 피부 밑에 있는 표정 근육 중에서도 아주 미세하게 있는 앞볼에 담당하는 그 근육들이 있는데, 그런 근육들을 꾸준하게 아주 자극을 해서, 자극을 한다는 거는 그냥 일반적으로 한 번 자극하는 게 아니고 자극을 하고 그걸 유지를 어느 정도 시켜서 된 다음에 다시 떨어지고 하는 거를 이제 규칙적으로 반복을 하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앞볼이 조금 생기면서 얼굴의 중앙 부위가 조금 리프팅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마에도 시술을 하게 되면 이마에 있는 근육을 강화시키면 우리가 눈 같은 게 처지고 나이가 들면 그러는데, 물론 눈이 처지는 이유가 단순히 근육 한 가지의 요인은 아니지만 이 시술을 하게 되면 그 여러 가지 이유 중에서 한 가지를 해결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눈이 조금 더 시원하게 좀 떠지고요. 물론 수술한 것처럼 되는 건 아니지만요. 그리고 얼굴의 중앙 부위가 리프팅이 되고 팔자주름 같은 게 조금 더 호전되고 그런 효과가 있는데, 그러면 대개 보면 얼굴이 입주위가 좀 좋아지시면서 얼굴이 좀 또렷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